이렇게 보니까 얼굴이 좀 찌그러졌네. 어, 미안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음, 아이고 귀엽다. 이거 진짜 귀엽다. 음. 이렇게 보니까 얼굴이 좀 찌그러졌네. 어, 미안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응. 일어났어? <laughs> 일어났으면 놀까 이제? 잠이 덜 깬 건지 시선이 바뀌지가 않아. 아이고 아픔. 놀고 싶어 이제? 잠 다 잤어? 좀 더 좋아하는 장난감으로 바꿔봐야겠다.
예. 아니, 놀고는 싶은데 거기서 안 나와. 응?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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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캣타워로 올라가 보자. 그렇지. 나왔어. 아이고, 잘한다.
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.